모자 색깔로 변해가고 있는데.
갑자기 휘탁 거 아니죠?
지금 before after가 가장 다르세요, 내 아버님들 중에서.
농담이라도 가출이라는 단어가 딱 보니까 뭔가
그쵸, 그거는, 예. 아빠 입장에서 그럴 수 있어요.
아, 그런 기분이고.
예.
충분히 이해되는데 지금.
아.
사진 찍어야지. 오빠 찍어오세요.
아, 커피 한 잔의 여유?
저 친구도 TV 많이 보나 봐요. 네.
연예인병 걸렸어, 연예인병.
처음에는 괜찮았는데.
처음에는 괜찮았어?
오늘 친구 생일 파티거든요. 근데 못 가가지고.
친구 생일까지 못 가고 저기.
내가 선택한 건데? 내가 선택한 건데?
우와.
적극적이다.
아, 진짜 너무, 너무, 너무 적극적이다.
네, 적극적이에요.
저희가 오빠 일하는 곳이야.
와, 야, 근데 저기 가면 기분이 들뜨겠다.
힘들었어,
아, 난 이 주차장이 너무 신기해. 운전 잘하네.
아, 그럼.
내 인상이 서글서글하니 좋네.
자, 네. 오빠 갖고 내릴게.
아야야야야.
안 무거워?
이거 뭐 들은 거야?
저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지 대체?
요리 잘하니까.
음식 싸가지고 왔나?
통장, 도장 이런 거.
도장. 왜냐면은 가방 안에 여동생이 딱 나오면 이러려고 문을 딱 열었는데.
이러려고 집 나왔니?
여기가 이제 오빠 일하는 곳. 웨이크보드의 성지라 할 수 있지.
저 친구가 거의 저쪽에서는 거의 대통령이에요.
그러네, 여긴 대통령이네.
약간 일종의 코스 같은데요?
그렇죠, 코스죠. 네.
아, 위험한데.
물가는 항상 위험해요.
물가에 내놓은 것 같아, 사실.
그러게.
너무 처음부터 다 멋있는 걸 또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.
그렇죠.
아, 정확한 말.
나중에는 뭐 보여줄 게 없을.
네.
조씨도 처음에 그랬었잖아요.
조씨는 누워 있었어요.
야, 근데 너무 이쁘다, 가평.
아, 멋지다.
예쁘다.
이거 닭볶음탕인데 분위기가?
붕어탕 아닐까요? 붕어탕?
밸런스를 잘 맞춰야 돼서. 라면이야.
에이, 다 틀렸어, 라면.
라면이야.
근데 저런 데서 라면 맛있죠, 또.
진짜 맛있지.
분위기가.
오빠는 잠은 좀 잤어?
잠 그냥
못 잤어 이래야지 네 생각하느냐고.
어제 그치? 어제까지 하고 이따가 오빠 타면은 채점 한번 해줘.
어떻게
아, 이제 보여주는구나.
알려줄게. 무슨 기술이고.
이름이 다 있어?
기술마다 이름이 다 있지.
트램플린이야.
아.
거기서 했던 거 그거 뭐야?
tantrum이라고 이제 뒤로 도는 거. 그거를 이제 물에서 하는 거야.
진짜?
이따 할 수 있어?
뭐 맛있게 먹으면은 보여줄게. 뭐.
아, 맛있게 먹어.
네 하트야.
불이 안 나오는데?
아니야, 나오고 있어.
88888 끌어야 되는데.
999 끄면 안 돼.
세상에.
저 아재 개그도 잘 웃어준다.
제가 또 아재 개그를 좋아해요.
아.
천생연분이네요.
아,
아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야, 자연에서 진짜.
뜨겁겠지, 당연히.
뜨겁지. 공기 좋고 물 좋고 이런 데서 먹어서 맛있는 거야. 또 잘 끓였고.
오빠가 끓여줘서 맛있는 거라고.
응.
그런 거 아니야.
뭘 그렇게 라면 먹고 있는데.
아니, 오빠가 끓여줘서 너무 맛있대.
아빠가 라면 끓여준 적 있어요?
나는 자주 끓여주죠.
그럼 뭐라 그래요?
그냥 먹죠.
아빠가 끓여줘서 맛있어 이거가
그렇게 절대 안 하죠.
서운하시지.
그러니까 서운한 거야, 나 지금.
슬픈 이야기다.
세상은, 지원아, 세상은 넓다. 남자도 많고.
시작됐어.
보세요, 아버님 이제 저 물에서 가지고 놀아요. 저렇게.
나 태어나기 잘했대.
멋있다, 진짜.
야.
한 바퀴 더 돌았어, 저번보다.
야, 무슨 어벤져스에 나오는 영웅 같아, 영웅.
9.0인데 뭐.
진짜 멋있네.
거기서 했던 거.
tantrum이라고 이제 뒤로 도는 거. 그거를
오, 나온다. 아.
뭘 또 준비하나 본데?
오, 눈치 신호.
그러지 마.
대박이다.
재롱도 부리고 너무 좋다.
제가 저런 거 본 중에 제일 멋있어요.
마음에 드니까 저런 기술을 보여주죠.
그죠, 그죠. 근데 진짜 멋있다 이거.
우와, 저건? 좋다, 좋다.
살려주세요. 오빠 짱 맛있다. 안 추워?
안 추워, 시원해.
얼굴은 추운데?
입술 퍼려졌는데?
지금은 좀 추운 시기죠.
진짜 멋있다.
이게 왜 완전 이렇게 내성이 없죠. 예.
진짜 좋아하는데. 여자분들은 운동을 잘하는 남자를 좋아해요.
더 빠져들까 봐 걱정.
또 국가대표 출신이니까.
아니 근데 그런 거 좀 나중에 샘날 것 같아요. 왜냐면 레슨하고 그럴 때 여자분들 이렇게 터치도 하고 계속 여름에는 또 비키니 입은 분들 이렇게 가르치고
그치. 인기가 많을 것 같아.
인기가 많고.
저런 직업을 가진 남자친구들이 여자친구들이랑 괜히 그냥 트러블이 많더라고요. 그냥.
그거는 내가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. 그러니까 아빠 마음이에요, 그게.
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. 나는 상처를 쉽게 받는 스타일이고 좋으면 너무 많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그런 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벌써.
진짜 깊게 좋아하나 보다.
그래, 너무 빨라.
내가 저렇게 안 가르쳤는데. <laughs>
이게 더 이상 좀 오빠가 내가 좋지 않은데 만나고 있는 거면
진짜 좋아하나 본데요, 근데.
너무 순진하고 순수하다.
난 자신이 없어. 난 자신이 없어.
어? 어?
아, 무슨 말인지 알아.
아니, 그러니까 저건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.
솔직하게 얘기하네.
어? 뭐야?
아니, 지금 마지막 장면에서 지연이가 눈물을 훔치는 것 같은데.
우는 거야?
이건 뭐 그냥 예상인데 지연이는 계속해서 표현을 하는데 상대방 남자가 그냥 표현을 안 하고 재밌지 즐겁지 뭐 그런 얘기만 하니까 나만 그러니까 자존심도 상하는 것 같고 이럴 바에는 나는 더 이상 뭐 그런 게 아니고.
모르겠어. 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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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어. 멘붕이 온 것 같아가지고 지금.
나는 지금 많이 좋고 근데 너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서 나는 자신이 없어지고 있어를 돌려서 말한 것 같아서 그게 속상해서 눈물이 난 것 같아요.
그 마지막 대사의 감정 표현이라든가 어떤 대사 내용이
대사.
역시 연기
대화 내용이
대화 내용이라고 해주세요.
그게 약간 그 자기 감정에 취해서 하는 것 같으니까 그게 눈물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
만약에 남자가 나는 널 동생 이상으로 본 적이 없는데?
아, 그런 표정이었어요, 마지막에. 약간 주춤하면서.
이래버리면 진짜.
그래서 나는 개인적인 생각인데.
<laughs> 지금 나 경고 주셨어. 희철이 너 그거 아니야.
이런 걸 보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좀 더 잘해야 되겠다.
이분이 더 가슴이
아니 나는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는데.
일단은 마음을 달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다른 분의 딸을 보는 것밖에 없어요.
다음 딸을 만나보도록 할게요.
최고의 치유죠. 최고의 치료법.
최고의 치료법. 다음 딸을 만나보도록 하죠.
자, 딸톡이 어떻게 도착을 했죠?
어떤 톡이 와 있어요?
소진 씨?
나랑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?
어?
결혼할 수 있을 것 같냐고요?
아, 진짜? 서현이일 확률이 많았는데?
서현이가 아직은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.
21살인가요?
아, 서현이는 40살에 결혼한다고 저한테 고백을 했습니다.
내 딸의 남자들 시즌 2!